안녕하십니까, 김춘례입니다. 요새 이제 편집 때문에 그리고 또 일이 좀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사냥을 좀 등한시 했었어요. 각 잡고 이렇게 녹화하면서 해야지 조금 그래도 동기부여가 돼가지고 좀 사냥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오늘. 아, 근데 요새 날씨가 아 너무 더워졌어. 너무 더워졌어. 갑자기 막 삼십 도 돼가지고 아 집도 이게 또 이게 애매하단 말이지. 아니야, 이게 에어컨 틀기는 애매하고 그렇다고 이게 아, 또 안 더운 건 또 아니고. 일단은 좀 상의 탈의 좀 하고. 아씨, 집이 너무 더워요. 아, 상의 탈의 좀 하고 어차피 꼭지만 안 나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? 방송 심의 규정을 절대적으로 좀 지키고 있다는 거. 아, 집이 너무 덥다. 너무 더워. 야, 이제 진짜 여름이야. 진짜 한국에서 살기 힘들어. 겨울 지난 지 얼마나 됐다고 지금 더워가지고 또 아래까지 훌렁 벗어야 돼. 원남에 갔다가 옷을 갔다가 계좌별로 갔다가 컬렉션으로 갔다가 적당히 해야 되는데. 그 아저씨 한번 와서 한국에서 살아남는 거 일 년 동안 촬영해야 된다니까. 그게 지금 문제가 아니야. 그 양 잡아먹고 낙지 낙타 불알 먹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고. 여기는 한국에서 살아남게 한번 해야 된다니까. 이게 기후적으로도 그렇고 아 쉽지가 않아요. 아니 근데 이거 자꾸 지금 도발부가 왜 이렇게 진짜 찾아간다. 나 여기 가까워 집에서. 어, 나중에 한번 이거 왜 이렇게 찾아가서 브이로그나 한번 해야겠다. 그 주변에서 소주나 한잔 싹 때리고 와야지. 아니 돈을 주고 사도 이게 어, 복불복이네. 참. 어? 아니 두 판 연속은 조금 하, 이게 선을 많이 넘는데? 이거 레이드 좀 꾸려야 되나? <laughs> 에이케이 본사 가갖고 이거 딜러 한 두 명 데려가갖고 불 질러버려야 되나? 야, 이게 세 판 연속은 진짜 성 나간다 진짜로. 야, 이건 아니지 진짜. 세 판 연속은 조금 그렇다. 내가 아무리 내가 어? 유연한 사람이라도 내가 세 판째거든. 격수 구합니다. 에이케이 쳐들어갈 격수 구해요. 광목 이상. 아무리 그래도 호성급은 오면 안 돼. 광목 이상만. 버퍼 험령국이 이상. 에이케이 바로 갑니다. 연락주세요. 아, 근데 이거 뭐가지 떨어질 것 같지 않아? 난 지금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 거거든. 삼일육사공에 일 포 매도 들어갔습니다. 거상 메타임. 거상 하고 있으면 오름. 자, 장 시작. 와! 오오오오오오오! 야, 와, 미쳤는데? 거상 하다 보면 또 어? 내릴 수도 있어. 아, 제발 편안하게 거상하자. 거상, 거상 메타로 간다. <laughs> 그래, 이상했거든. 백 포, 이백 포 장사만 합시다. 이백 포만 먹는 거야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필요 없어. 딱 이백 포만 먹자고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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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렇지. <laughs> 롱충아, 오늘 쇼시다. 에? 아, 대세를 막을 생각하지 마라. 이? 내려간다는 사람, 간다는 사람 붙잡지 마.
잠깐만. 심정 하나 나와줘라. 내 심정 잘 봤으면은 심정 하나 줘라. 자, 이때 이제 사냥을 하는 겁니다. <laughs> 지금 이 손해본 돈 이 거상으로 좀 메꾼다 그런 생각. 심정 하나 줘라. 응? 아, 이 정도로 마음고생 했으면 거상 측에서도 조금 멘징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.
잠시 후.
아니, 어떻게 하겠다고. 씹새끼다 진짜. 아, 나 너무 힘들어요. 와, 이거 양봉 채우면서 가는 그림이면 최악인데. 아니야, 내가 생각한 그림도 이게 지금 계속 여기서 수렴, 수렴 구간일 수도 있어서. 근데 버텨볼 만은 하다. 아, 이게 다말에 또 나올 수도 있는데. 그래, 이, 이렇게 될 수도 있다니까. 지금 오십오 분이지. 이게 오 분 만에 다 말, 이거 다 말아 내리는 그림이 또 나올 수도 있어. 하나님, 부처님, 예수님. 아, 누구든 간에 그냥 한 번만 내려줘. 쉽지 않네요. 맛있어, 맛있어. 이게 거상이지. 아, 이게 거상이지가 아니지. 백 퍼만 먹고 빼려고 한 건데. 바바부바베이. 버티어. 이하! 아, 좋다. 이러면 이백 포 뛰기 가능하지. 여거 이제 열한 시, 열두 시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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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이제 받고 올라갈 수도 있는 부분이라. 난 사백십, 아, 지금 그냥 팔까? 그냥, 그냥 팔자 이거. 굿! 삼일사삼공. 그러면 총 내가 한 이백 포 먹었다. 아, 거상 뭐, 뭐 살까? <laughs> 뭐 살까? 뭐 필요한 거 있나? 도발비 뭐 하나 사 그냥? 참네. 장군 하나 까? 참네. 사삼공. 아우, 배 아파 씨발. 켜놓으면 배 아파서 안 돼. 아, 근데 오늘도 자리, 자리 잘 봤다. 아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아. 여러분들, 거상이 이렇게 중요한 게임이다. 예? 거상, 거상신이 이 저를 도왔습니다. 거상신이 저를 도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거상신 자주 애용하겠습니다. <laughs> 거상신 선물할 때 자주 애용하겠습니다.